서울 서초구 양재동 골목길에 자리 잡은 한국파독연합회입니다. 올해 새로 임명된 권이담 한국파독연합회 이사장은 취재진들에게 천구백육십육 년 시작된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에게 주어진 업무는 현재 삼 대라 불리는 직업과 비교할 수도 없을 수준으로 가혹했다고 말했습니다. 파독 광부로 다녀온 김춘동 한국파독연합회 비대위원장은 지하 천 미터의 석탄터널 막장에서 형용할 수 없을 정도의 고된 일에 시달려 당시 탄광을 방문한 박정희 대통령에게 귀국을 호소했다고 말했습니다.
탄광에서 제일 힘든 일이었습니다. 제가 오다이 본버린 그, 그 나무, 독일말로 스텐플이라고 하거든요. 큰 나무. 그 나무를 독일의 그 탄광이 이렇게 높은 데 있는가 하면 높이가 한 일 미터 육십 정도, 내 키가 일 미터 칠십인데 허리를 못 펴고 거기서 이 기계로 요, 요걸로 탄광을 캤습니다. 그래서 캐다가 우리 동료 하나가 내가 독일에 근무해가지고 석 달 만에 하나가 탄덩어리가 무너져 죽었어요. 내 옆에서. 그걸 보고 나는 독일이 사실 있기 싫었었습니다.
한국 정부에서는 어떻게 지원해 줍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박정희 대통령이 독일에 오셨을 때 육영수 여사님이랑 그때 같이 왔을 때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 강부 간호사 앞에서 아침에 간호사 강부들이 우리 그 새카만 이런 모습으로 왔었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그거 보고 그 수백 명이 우리 간호사 강부 앞에서 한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피땀 흘려서 흘린, 흘린 땀이 우리는 잊지 않을 것이다. 우리 한국이 못 살고 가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서 고생하고 있다. 내 가슴이 아프다. 여러분들이 귀국하면은 여러분들이 직장을 알선해주고 정부에서 책임지겠다. 그 말을 박정희 대통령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 자리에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귀국해가지고 정부 어느, 어느 정권, 어느 정당에도 깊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도 그, 그 점이 아쉽고, 지금이라도 우리 강부 간호사가 국가의 경제 개발에 기본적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최소한, 최소한으로 대우를 해줬으면 우리는 여한이 없고, 또 이 역사적인 증거가 우리 후손들한테도 기억되게끔 정부에서 좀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게 제 바람입니다.
간호사들은 현지 독일인들도 기피하는 병원 내 힘든 일을 도맡던 사실이 독일인들에게 알려져 보람있게 환자들을 돌봐줬다고 말했습니다.
선생님, 그 독일에 가서 간호사로 일을 하시면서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상당히 기여를 했는데 고생 많으셨죠?
어, 저는 그때 느끼기를 고생했다 이런 느낌보다는 내가 많이 배운다 하는 그런 생각이었고, 또 그때 거기 가서 그 독일 사람들이 지금 말씀에 책에 쓰거나 이런 거는 어, 시체를 닦았다 그러는데 우리는 시체 닦는 일은 안 했습니다. 그거는 간호사들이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런 일을 우리를 시키지 않았고 가난한 나라에서 왔다고 해서 그런, 어, 그런 대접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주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것이 인정을 받았고, 그래서 어, 얼마 있지 않아 가지고 바로 혼자서 책임 맡아서 일을 할 수가 있었고 그랬었던 거고, 요 뒤에 있는 사진들처럼 <laughs> 저 사진들처럼 어, 저는 거기에 어, 신, 그 저 어린이 병원 쪽에 근무를 많이 했는데 어린이들도 아주 우리 저 한국 간호사들 좋아하고 그랬었던 생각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육 년까지 독일로 건너간 한국 간호사가 만 서른 명, 광부들은 천구백육십삼 년부터 칠십팔 년까지 칠천팔백 명이 파견되었습니다. 이들의 송금액은 연간 오천만 달러로 한때 대한민국 지엔피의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그들의 희생이 당시 극심한 가난으로 보릿고개를 보내던 한국 경제의 저력이 되었으며 한강의 기적에 든든한 기반이 됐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파독 광부와 간호사들에게 제대로 복지 혜택을 마련해주지 않아 회원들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생활하시는 분들이 어른 분들이 많으니까 하다못해 유공자법이 발의 안 된다면은 우선 의료보험이라도 그 우리한테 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파독 역사기념관에는 광부들이 탄광에서 작업했던 모습들이 생생하게 전시되고 있지만 홍보가 미흡해 청소년들에게 산교육장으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파독 역사기념관을 둘러본 시민들은 대한민국이 선진국 반열에 오르기 위해선 잊혀진 영웅분들에게 예우를 잊지 않는 문화가 꼭 필요한다고 말했습니다. 광부와 간호사의 독일 파견은 우리나라가 외화벌이를 통해 가난한 대한민국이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룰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또한 올해 제정된 파독 광부 간호사, 간호보조무사에 대한 지원과 기념사업에 관한 법률이 실현되기를 회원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 한 독일에 갔다 온 한 회원으로서 에, 제가 천구백육십사 년 독일에 갔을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에, 우리나라에서 국가와 국가 간의 협약에 의해서 최초로 외국, 외화벌이로 나간 것이 우리 광부가 최초이기 때문에 광부가 됐든 간호사가 됐든 우리의 바람은, 우리의 바람은, 우리의 소원은 에, 앞으로 어, 그 다른 국가 유공자들처럼 물질적인 어떤 지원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물론 물질적인 지원이 있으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들의 바람은 우리들한테 국가 유공자와 비슷한 예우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것이 에, 저희들의 모든 이만 명 회원들의 바람입니다. 그런데 다행히 에, 이제 작년에 그 우리들을 위한 어떤 예우를 위한 법이 통과됐기 때문에 이 법으로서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이제 앞으로 어, 국회의원들이라든가 정치인들하고 협의를 해서 정말 멋진 우리 파독 광부 간호사들을 위한 어떤 어, 새로운 기념관 아니면 기념탑을 만들어서 우리 이만 명의 이름이 거기 새겨져서 앞으로 후손들이 영원히 에, 독일에 간 광부들이나 간호사나 간호조무사들의 이름이 영원히 빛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참전용사가 있다면 국가 경제의 근간을 만든 산업전사들도 있습니다. 한 정치인은 이분들을 국가경제 유공자로 대우해야 한다며 정치적 이념적인 이유로 국가를 위해 희생한 분들을 외면하고 등한시하는 일이 생겨서는 안 될 것이라고 말해 주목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행정방송 서정용입니다.